자, 개코맛에 또 프로모션 영상이 올라왔거든요. 한번 봅시다. 자, 한번 분석해보자고. 이제 보면은
向こう。
여기서 이제 기존 여기에 있는 헌터인 것 같은데 보니까 여기서 이제 쟤네들을 상대하고 이제 얘랑 같이 이 NPC랑 같이 이 쟤네들로부터 벗어나는 게 여기 시작 부분 같은데, 점액을 조심해. 저 기름 같은 거. 방금 여기 저번 트레일러에서도 봤지만 이제 탑승한 상태에서 이렇게 무기를 쓸 수가 있다. 원거리 근거리 상관없이 스위칭하고, 하지만 이렇게 빠져서 이제 스토리가 진행된다. 저 개미지옥 패턴이 저렇게 빠지면은 어떻게 될지도 궁금한데, 일단은 여기서 지하에서
ここは任せろ。ひとまず安全な場所。
일단 쟤를 보내네. 맹우, 일단 제가 맹우가 될 것 같긴 한데, 여기서는 지금은 벗어나고, 야, 이 봐라.
ひとまず安全な場所へ。
저렇게 맵에 매달려서 점액을 뱉고, 모래지옥 패턴. 여기 저렇게 빠지면은 포박 패턴이 되는 건가? 그래도 일단 지금 이렇게 등장한 거 보면은 도샤구마 미치야. 저번 트레일러에서 봤지만. 야, 이거는 진짜 무리로 세력 다투하는 거 진짜 어떻게 만든 거냐? 그리고 이제 간파몹, 대망이 간파몹인 것 같죠? 일단 마가라 골격 쓰는데 진호거 플러스 마가라 같아. 자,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이 뭔가 이제 마가라 골격은 맞아. 내 이제 앞다리에다가 큰 넓은 날개, 그리고 이제 전기를 쏘고
ここに
<clears throat> 이제 마을에 들어왔어 하는 거 보면은 거점은 이제 이번 몬헌도 마을에서 거점을 짓는 것 같죠?
ここにはハンターがいる。
見ていてね。ハンターが何をやるのかを。
또 우리가 또 처리하지 그냥. 판갈죽. 아, 이번 몬헌 진짜 많이 기대가 된다. 나 이제 낯선 거는 더 이상 이제 의미가 없어. 그냥 기대를 해야 돼. 기대를 하라는데 어떻게 기대를 해야지. 자, 홈페이지에 뭐가 또 새로 나왔는지 봅시다. 몬스터. 새로운 거 나왔다. 업데이트 됐다. 발라하라. 이름이 발라하라야? 자, 모래 땅에 서식하는 해룡종. 이제 해룡종도 그냥 이렇게 딱 나오는 것 같아. 유연하게 구부러지는 몸으로 모래 구덩이를 형성해 덫으로 활용한다. 별명은 사해룡. 이제 모래 사자에 해룡종. 아, 근데 이거 입 진짜, 야, 이거 푸루푸루를 이은 두 번째 귀요미 탄생인 것 같은데. <laughs> 에휴, 뒤지게 귀엽네, 그냥. 이제 아까 그 간판 몹으로 추정되는 몬스터의 업데이트는 당연히 없지. 뭐 나온 게 없잖아, 방금. 그냥 실루엣만 공개됐고. 야, 근데 얘 자체로 너무 임팩트가 있는데? 근데 이 집중 모드, 이걸 이번에 안 보여준 건 좀 의외네. 이번 분석은 일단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자고요.